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위즈잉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제 위즈잉 선수가 요렇게, 예, 두 칸 높은, 예, 굳힘을 했는데요. 예, 아우, 두 기사 정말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렇게 만났습니다. 뭐, 이, 그쵸. 작년만 하더라도 두 기사가 정말 치열한, 예, 치열한 뭐 라이벌 대전, 라이벌 대전 이렇게 펼쳤었는데요. 아, 올해 들어서 대국수가 확 줄어들었어요. 작년만 하더라도 뭐 더블헤더 이렇게 하고, 예, 그냥 머리 싸매면서 이렇게 뒀었는데, 뭔가 올해 들어서 이제 문민종 선수가 너 워낙에 잘 나가죠. 예, 뭐 한때 삼관왕 이렇게까지 갔었고, 또 다승왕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최근에는 뭔가 위즈잉 선수가 살짝 문민종 선수와 대국을 안 하는 듯한 이러한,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뭐 이제 이 두 기사 바둑을 가끔씩 이제 두면은 정말 불꽃 튀게 이렇게 두는데요. 나름 이런 게 있죠. 나름 이제 자존심 대결. 아직까지는 내가 너랑 할만해. 어, 이런 거죠. 작년만 하더라도 뭔가 위즈잉 선수가 문민종 선수에게 이제 굉장히 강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아, 이 문민종 선수 뭔가, 예, 이 모양 바둑 탁 펼치는데, 어, 이건 뭐, 어? 거기를 붙이나요? 야, 이거를 붙, 어, 그러니까 젖힙니까? 이걸 붙이는 거는 흑이 이렇게 젖히면은, 요거 위로 젖히면은요, 이거 위로 젖히면 요렇게 이쪽으로 젖히겠다는 거죠, 지금. 야, 그러니까 위즈잉 선수가 싹 눈치를 채네. 예, 젖히는 반대쪽을 젖히겠다. 뭐 이런 컨셉인데, 아, 위즈잉 선수. 위즈잉 선수는 이런 식으로 접근전, 접근전을 하는 걸 좋아하지가 않죠. 자, 일단 끊고, 예, 흑 한 점, 예, 요걸 뭐 잡아두었는데, 뭔가 마음 같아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단수를 한번 치고 싶기는 한데, 여기, 예, 이런 건 치고 싶긴 한데요. 이거는 흑이 손을 뭐 이런 식으로 붙이나? 예, 아무튼 문민종 선수도 이거 좀 그렇긴 한데, 예, 타협을 합니다. 뭔가, 예, 하나씩, 예, 좀 흑, 흑도 모양이 썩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고 <laughs> 백도 중복이기 때문에 그냥 서로, 에이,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 뭐 그냥 가지, 이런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예, 위즈잉 선수 중앙으로, 아, 차분하게, 아주 중앙으로 차분하게 하나, 하나 늘어두었습니다.
자, 근데 아, 이쪽으로 붙이나요? 요거 이제 많이 두는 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은 두고 싶은데, 이거 두는 거는 뭐 젖히고 요거 두는 거죠. 예, 요거를 이제 두려는 거. 아, 그냥? 야, 이거는 완전 압박, 압박 바둑입니다. 뭐냐면은 이 백이 계속해서 이 하변 쪽으로 이제 지금 문민종 선수가 키우려는 건데요. 이거 글쎄요. 아, 이렇게 뛰는 건 거의 뭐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야, 위즈잉 선수도 예, 아주 격렬합니다. 아니, 솔직히 이렇게 두면은 저 같아도 화를 낼 것 같긴 하네요. 음. 자, 이건 진짜 기세의, 기세의 대결인데, 뭐 백이건 한 칸 뛰더라도 흑은 아래쪽에서 뭐 살 수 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예, 아, 문민종 선수 이제 젖혀서, 예, 젖혀서 두네요. 이렇게 이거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살려주는 거는 뭐 이렇게 삽니까? 뭐 싱겁다 이런 거겠죠. 예, 싱겁다. 음? 그쪽을 끊습니까? 아니, 잠깐. 이거는, 이거는, 이걸 왜 안 젖히는 거지? 그냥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이거를 두면은 백이 잡으러 올까봐 그런 건가요? 요거 두면 뭐 붙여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어? 아니, 저걸 빵 때리면 주는 바둑이 있습니까? 야, 나 살다 살다 저런 거 빵 때리면 주는 바둑은 진짜 처음 보는데? 야, 이거를 버-, 단수를 친다고요? 이으면은 있고 이렇게 올라서면은, 음. 자, 백이 한 칸 뛰니까 흑이 찔렀고, 자, 끼워버렸습니다. 자, 흑이 끼웠는데, 자, 흑이 끼웠어요. 자, 단수, 단수를 쳤고, 아, 이렇게 끊어버립니까? 지금 이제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끊고요. 나오면 단수, 따내면 이렇게 둬가지고, 예, 이거는 이제 딱 걸려드는 거죠. 요건 딱 걸려듭니다. 자, 단수 치니까 흑이 끊었고요. 끊고, 자, 따냈다. 자, 이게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바둑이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렇게 흘러갈 것이냐 이건데, 자, 따냈다. 일단 지금 이렇게 되고 나서 보면은 뭔가 백이 문민종 선수한테 빵 때림을 했는, 빵 때림을 하긴 했는데, 예, 흑이 하나로 연결이 됐어요. 야, 이게 이 위즈잉 선수가 뭔가 위기에 몰린 것 같, 코너에 몰릴 것 같았는데, 예, 이 끊는 수가 진짜 예술 같은 이런 수, 수였습니다. 어? 아, 문민종 선수 그냥 제껴버리나요? 아, 이 패를, 패를 뭐 따내질 않나? 아무튼 이 두 기사들의 바둑은 항상, 예, 불꽃 튄다. 뭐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어두었고요. 문민종 선수 이쪽을 아예 건들지 않으려고, 건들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은 백이 실리가 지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그러니까 이게 위즈잉 선수에 대해서 또 아는 거예요. 위즈잉 선수가 이런 바둑, 공격을 하는 바둑은 좀 약하거든요. 뭔가 집을 탁 챙기고 나서 착착착 이 계산기로 두들기는 바둑에는 위즈잉 선수가 강한데, 이 문민종 선수와는 이제 전혀 다른 이런 기-, 상극의 기풍이죠. 예, 그래가지고 초창기에 이제 뭐 한동안 문민종 선수가 이제 고생을 했었는데, 어쨌거나 글로비스에 이제 우승하면서 뭔가, 예, 거의 오 대 오 승부 이렇게 됐다가 최근 들어서는 이제 잘 위즈잉 선수에게는 잘 안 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강세를 나타내고 있죠. 좀 문민종 선수가 여자 기사들한테는 좀 약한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좀 신기하긴 한데, 문민종 선수가 싸움 바둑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자 기사들이 좀 전투적인 기풍들이 많거든요. 물론 이제 위즈잉 선수는 아니긴 하지만, 예, 그래서 문민종 선수가 되게 thank you 하면서 둘 것 같은데, 최종 구단에게 아직까지 한 번도 못 이겼다는, 예, 이런 슬픈 사연에, 뭐 그게 이제 공식 시합이 아니긴 하지만, 예, 진짜 한동안 또 최정 구단과 문민종 선수 치열하게 또 썼죠. 예. 자, 붙이고, 예, 통, 예, 백한 점을 통 따냈습니다. 자, 일단 따냈고, 야, 낙하산, 예, 낙하산 부대를 보냈는데, 자, 낙하산 부대. 자, 위즈잉 선수 뭐 한 칸 띄워두었고요. 아주 불꽃 튀게, 두 기사가 정말 불꽃 튀게 이렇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자, 백이 따내니까 이제 흑이 위에서 틀어 막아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뭐 패, 패를 하게 됩니까? 패를 하겠다는 건가? 그리고 요 교환을 일단 해두었기 때문에 백이 여기 두는 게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백이 일로 두는 순간 팻감 쓴 게 다 악수가 되거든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흑이 이런 거 두면은 요 하변 백 모양이 다 무너지게 되니까. 자, 백이 끊고, 자, 일단 민종영이 쏙 하나 응수타진, 예, 응수타진을 날리네요. 맞고, 예, 통 따냈습니다. 뭐 세게 따낸 건 아니고 통 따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빠지고, 아, 중앙을 끊어버리나요? 야, 중앙을 끊어버립니까? 아니, 그쪽을 끊어버리나? 제 중앙을 끄는 거는 상상을 못했는데, 일단 위즈잉 선수, 예, 밀어버리네요. 야, 문민종 선수 강탈, 패를 하다 갑자기, 예, 전장을 옮겼어요, 지금. 예, 지금 팻감을 만들겠다는 거죠? 아, 자, 늘어두었고. 근데 이거 백의, 흑의 입장에선 당연히 그냥 해소를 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거 두고 뭐 이렇게, 예, 이렇게 패가 들어갔는데 이 패를 지면은 또 이거 끊기면 여기도 걸려 있거든요. 아, 글쎄요. 이거 문민종 선수. 요거는 조금 방향 착오 같습니다. 아니, 이거 죽인 거 너무 깔끔한데? 자, 같이 젖혀 두었고, 어? 또 젖혀? 자, 단수 치고 아래쪽으로, 예, 아래쪽으로, 예, 하나 늘어서, 예, 받아두었어요. 자, 받아두었습니다. 아래쪽으로. 자, 일단 지금 문민종 선수가 이거 찌른 거는 이거 빨리 교환을 해둬야죠. 안 두면은 이렇게 둬서 뭐 흑이 백도를 잡으러 가는 이런 수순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 끄는 거는, 예, 요거 이제 빨리 두어야 되는 이런 수순이고요. 고. 자, 호구 쳐서 일단 백이 호구 쳐서 우상귀에다가, 예, 문민종 선수가 일단 살아두었습니다. 일단 집으로 워낙 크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이제 위즈잉 선수 중앙으로 밀, 미네요. 이게 이제 일, 보통 두는 거는 그냥 느는 건데 쪽으로 밀고 제꼈습니다. 뭔가 이쪽 백도를 노리고 있나요, 지금? 아, 요, 이건 뭐, 아, 이게 수, 수가 나네요, 여기서. 아, 이게 수가 납니다. 요거 두면 있고요. 요, 요렇게 두면 틀어막아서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 예? 밀면은 지금 찌르고, 어, 위즈잉 선수 그럼 이건 말도 안 되는 건데? 아, 이거, 예? 아, 그래서 위로 미는 건가? 아니, 그나저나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초대박 아닙니까? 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두는 게 두 기사가 요 뭐라고 했지? 이거 흑이 밀면 지금 찌르잖아요. 예, 요거를 둘러싼, 예, 치열한 신경전이에요. 지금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이으면은 밀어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되죠. 밀면 맞고 요거 두면 이렇게 둬서요. 야, 이 치열한, 예, 치열한 신경전, 예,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 자, 또 하나, 예, 제꼈고, 자, 일단 틀어 막아서, 예, 이 흑돌들, 흑돌들을 문민종 선수가 잡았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이제 초대박을 터뜨렸는데, 그쵸. 이, 아까부터 이제 이 위즈잉 선수의 좌상귀 백대마, 이 좌상귀 백대마를 노리고 있었는데, 야, 이게 어떻게 되냐. 일단, 백이 뭐 죽지는 않겠죠. 아, 아니, 배짱불입니까? 아니, 저걸, 어, 이거는 살짝 좀 심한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버티나요? 어, 아, 이거는 그냥 흑이 먹으면은 끊어서, 예, 뭐 중앙, 요 둘 중에 하나가 이제 걸린다. 예, 이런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선수라고 하면 또, 예, 쉽게 타개가 될 것 같은데, 음? 패를 걸어갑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백 크게 끊고 뭐 느는 거는, 예, 요, 여기 중앙도 못 잡고요. 붙이면은 계속해서 패예요. 물고 늘어지면은. 어? 쳤는데, 자, 백이 붙였습니다. 아니, 일단 지금 이 문민종 선수가 위기예요. 아, 이게 살 수 있냐? 어, 이게 진짜 심각해졌습니다. 지금 뭐 이거 두는 거는 막상, 예, 이거 흑이 잡으러 오면 백이 못 살거든요. 자, 그래서, 예, 쳤는데, 야, 이거는 진짜 위즈잉 선수가 이 꽉 깨물고, 이 꽉 깨물고 잡으러 옵니다.
자, 일단 문민종 선수가 뭔가 비비기, 비비기, 비비기를 하는데, 자, 일단 어쨌거나 이거는 뭐 흑이 받아야죠. 손 빼면 이제 이렇게 찌르고 끊는, 예, 이거를 두겠다는 건데, 자, 있고 꽉 이었고요. 음? 아, 그거를 두나? 일단 위즈잉 선수가, 예, 아니 이건 안 둬도 되는데 뭐 도저히 뭐가 될 것 같지가 않아요. 아, 문민종 선수, 이, 아, 이게 다 죽, 갑자기, 예, 이게 전멸하는 겁니까? 아, 이게 전멸하나요? 응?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뭔가 약간 뒷맛이 있긴 있습니다. 이거 두고 이렇게 치중 가면은요. 아, 이게 절묘, 아주 절묘한, 절묘한 지금 자충이에요. 뭐 양자충인가? 빠지면 이어서, 예, 요거는 백이 흑돌 다섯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문민, 아니, 문민종 선수? 어, 진짜 이거 한 건 터트린, 어? 아니, 위즈잉, 이거를 살려주나요? 아니, 아까 이거 찝었을 때 느낌은, 아, 이런 걸 왜 안 던지고 계속 바둑 두냐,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아, 이거 뭔가 지금 심상치가 않은데? 자, 뭔가 바꿔치기 같은 게 일어납니까? 이거는 일단 안 되고요. 어? 예, 이렇게 따내고요. 뭐, 요런 거 이제 바꿔치기가 되는데, 아니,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원래 흑집이었기 때문에 이게 잡힌 거는 백이 많은데, 문민종 선수는 일단 이거 다 잘 먹었다 이거죠. 어? 어, 지금, 예, 위즈잉 선수, 예, 당황하고 있습니다. 어? 야, 이거를 역전시켜? 이거를 살려내나? 야, 기적? 기적은 이루어진다 이건가요?
아니, 이거는 딱 걸렸어요, 지금. 아, 이게 뭡니까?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와, 이거를 역전시키나? 야, 문민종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위즈잉 선수 이거를 역전당하나요? 아, 이거 어떻게 살린 거야, 이거를? 아니, 그냥 이거 문단속했으면 지금 이거 찌르고요. 이거 놓으면 그냥 끝났, 이거 문단속했으면 끝났잖아요. 이거는 뭐 맛보기, 맛보기니까. 야, 근데 이게 왜, 이게 웬일입니까? 위즈잉 선수 기권했어요. 야, 이거는 정말, 정말 위즈잉 선수 정신적 충격이 좀 클 것 같습니다. 야, 문민종의 흔들기 정말 이거네요.